자, 좀 전에 아침 미사 마치고 어, 식사 간단하게 하고 좀 쉬었다가 치카치카 하고, 어, 네, 여기 주방이고요. 어, 이쪽 이제 식사하는 dining room이고, 애들이 <laughs> 밥 먹으면 자기 그릇은 자기가 이렇게 설거지를 합니다. 여기서 헹구고 어, 퐁퐁질하고 해서 딱 어, 그릇 쌓아놓는 그런 곳이에요. 아마 설거지도 뭐 처음 해보는 친구들도 있겠죠. 여기 와서 아이고, 우리 식사하는 식당 dining room 이렇습니다. 이쪽에도 문이 있어서 이렇게 나가면, 아이고, 밖으로 나오게 돼요. 어. 자, 어제까지 어, 집 짓기는 거의 어, 완료가 됐고요. 나머지는 이제 거기 일하시는 분들이 해줄 거예요. 그러면 내일 주일에 청소 어, 마지막으로 쫙 하고 그 다음날 이제 집 축복식이 있게 됩니다. 네. 아, 우리 성전 아까 앞이고 여기 앞에 광장. 어, 어. Buenos días. 오늘 내일 음, 조금 기온이 좀 떨어졌어요. 여태까지 너무 더워, 너무 더웠어. 너무 더웠다가 오늘 조금 기온이 떨어져서 또 혹시나 애들 또 온도차가 심하게 나서 감기라도 안 걸렸나 이렇게 아침부터 계속 체크하고 있고. 안녕. 그리고 이제 오늘 프로그램은 좀 달라요. 오전에는 어이, 아기? 여기 이제 아이들하고 만나는 만나서 프로그램 하는데, 그 미국에서 애들 첫영성체 받고 그러면은 뭐 이 학년, 이 학년 때 이렇게 받게 되는데, 이렇게 배너라고 하죠. 배너. 이렇게 뭐 그림 그려가지고 이렇게 그, 아, 성, 성당에다 걸어놓고 뭐 그런 게 있어요. 어디서 누가 시작한 전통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해. 여기는 이제 그런 게 여기서 지금 애들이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뭐 나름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이제 시작했을 거예요 아마. 자, 이렇게 <laughs> 어제는 아, 참 이번 주간은 계속 청소년들하고 케이팝 어, 저녁 때마다 만나서 했는데 어, 오늘 오전에는 이렇게 꼬맹이들 첫영성체 이제 받게 되는 꼬맹이들하고 배너 같이 만들어주고 이렇게 몇 명씩 이렇게 붙어서 어, 같이 만드는 거예요.
Yeah? I don't have a pencil. You're gonna have to do with your eyes.
음. 아이고 참, 이 재료 같은 것도 이제 다 우리가 준비를 해와서 같이 이렇게 하고 풀칠하고 가위질 이제 하고 오려서 붙이고 어, 그러는 겁니다. 이 배너 모양도 다 다양하게 다 달라요. 보통 그 이 성사를 어, 설명하는 그런 상징들이 보통 들어가죠. 그래서 성작이라든지 뭐 포도, 밀, 어, 이런. 수녀님 나오셨네. 수녀님은 콜롬비아에서 오신 분인데 여기 몇 년째 계세요. 그래서 수녀님 총 세 분 있다고. 네. 전에 두 분 계셨었는데 지금 세 분. 선교사 수녀님이신 거죠. 아무튼 그래서 여기 또
Okay, muy bien.
<laughs>
Uh, actually, can you, can you, like, when you could go around, like, get their trash so that, like, they know.
그렇습니다. 음, 신부님도. 어,
포도똥.
신부님도 하나 만드세요.
나?
Arts and crafts time.
그러니까요.
네.
나도 할까?
Jason, did you do this?
Yeah, I did one too.
아, 나는 안 했는데.
해. 라놀드 했어, 안 했어?
<laughs>
자, 뭐 오늘도 이렇게 좋은 시간 오전에 보내고 있고, 오후에는 음, 아, 오후에는 저 스포츠 경기, 경기? 경기 아니라 그냥 놀이, 놀이. 원래 농구 뭐 한다고 했었는데 근데 배구 하고 싶다 그래서 아마 배구, 배구를 어디서 하나? 어디서 하지?
아, 저쪽에 무슨 옛날에 축구장 같은 거 있었는데 거기서 운동장에서 하나? 뭐 어디서든 하겠죠. 그래서 오늘 좀 다채로운 일정으로 오늘은 어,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저녁 때 또 케이팝 댄스가 있고, 네. 어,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저도 좀 봐주고 같이 뭐 그려보기도 하고 그렇게 오늘 오전 음, 일정을 할게요.